했는데 시간 관계상 다음으로 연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준비됐나요? 오늘은 특별히 십자가를 자랑합시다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게 될 텐데요. 여러분 보신 분도 있고 아직 못 보신 분도 있고 해서 지난번에 CTS에서 신앙 에세이에 십자가를 자랑합시다라고 하는 짤막한 에세이를 제가 촬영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혹시 못 보신 분들을 생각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설교한 거를 아주 함축해서 5분 조금 안 되게 한 4분 정도 영상인데요. 잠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청주에덴교회를 섬기고 있는 호은기 목사입니다. CTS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6장 14절의 말씀을 통해 십자가를 자랑합시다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저는 지난주 존 웨슬리 목사님의 발자취가 새겨진 영국에 다녀왔습니다. 그의 생가와 사역지를 돌아보며 마치 시간 여행을 떠난 듯이 그의 뜨거운 영성과 삶의 고뇌, 그리고 복음 전파를 향한 불타는 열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그분의 무덤 앞에서 갈라디아서 6장 14절의 말씀이 제 마음속 깊이 울려 퍼졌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 바울의 고백이면서 18세기 영국을 영적 대각성으로 이끌었던 존 웨슬리 목사님의 삶과 사역의 중심입니다. 존 웨슬리 목사님은 동생 찰스 웨슬리와 함께 신성클럽을 시작했습니다. 성경 연구와 기도, 또 경건 훈련에 힘썼던 이들은 Methodist라고 하는 별명을 얻었고 이는 훗날 감리교회의 명칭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조지아 선교 실패와 깊은 영적 침체도 겪게 되었는데 모라비안 교도들의 변치 않는 믿음을 목격했고 결국 올더스게이트 거리에서 마음의 뜨거움을 경험하며 확신 있는 신앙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이후 웨슬리 목사님의 설교는 순수한 복음, 즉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모든 초점을 맞춥니다. 당시 제도권 교회에서 소외된 이들을 찾아 거리와 들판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구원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육체의 자랑이나 인간적인 지혜가 아닌 오직 그리스도의 속죄와 구원의 은혜를 강조했습니다. 그에게 십자가는 부끄러움이 아니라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능력을 상징하는 영광스러운 자랑이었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라고 하는 바울의 고백처럼 존 웨슬리 목사님은 세상의 유혹과 죄악 그리고 종교적인 형식주의로부터 자신을 완전히 분리하고 오직 새롭게 지으심을 받는 새 창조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스도를 믿어 거듭나는 중생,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성령으로 거듭나 새 사람이 되는 것이 그에게는 가장 중요했습니다. 존 웨슬리 목사님의 발자취를 따라 걸었던 저의 영국 여정은 이처럼 십자가를 자랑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다시금 깊이 묵상하게 했습니다. 그의 삶에 묻은 흔적마다 오직 복음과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했던 열정이 배어 있었습니다. 그의 설교는 확신에 찬 복음의 외침이었고 그의 사역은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뜨거운 사랑의 증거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시대에도 존 웨슬리 목사님처럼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욕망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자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원받고 새 생명을 얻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에게 자랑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뿐입니다. 그 십자가는 어떤 이에게는 어리석고 부끄러운 것이겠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영원한 생명과 소망이 된 능력의 상징입니다. 이 고백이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동일하게 울려 퍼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십자가를 자랑합시다. 그런 담대한 선포가 있는 믿음의 용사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짧은 그 에세이였지만 한마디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존 웨슬리의 목회 사역과 사도 바울의 그 소망에 찬 그 고백이 동일했다는 것입니다. 1728년 9월 21일 그날은 존 웨슬리가 옥스퍼드에서 영국 국교회, 오늘로 말하면 성공회죠. 성공회 사제로 안수를 받고 난 후에 첫 번째로 설교를 했는데 그 설교의 본문이 오늘 본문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의 말씀을 가지고 사제로서 목회자로서 이제 안수를 받은 다음에 첫 번째로 설교한 본문이 오늘 본문의 갈라디아서 6장 14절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웨슬레 일기를 보게 되면 이날 본문으로 설교하면서 이렇게 결단합니다. 나 자신의 평생 사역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삼겠다. 이것을 그의 마음에 결단하게 하고 그래서 십자가만 자랑하겠다, 이런 고백을 가지고 나아가게 됐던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존 웨슬리 목사님의 전 사역이 십자가 중심의 복음, 그리고 성화와 구원의 길을 가르치는데 이 모든 것이 초점에 맞춰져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존 웨슬리 목사님의 그 복음의 그 본질, 복음의 사역의 그 본질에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은혜에 기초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젊은 나이에 뛰어난 학문과 명예를 누렸지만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참된 자랑인 것을 선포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가만히 살펴보게 되면 우린 참 자랑할 것들이 참 많잖아요. 여러 가지, 여러분 내가 자랑거리로 삼을 수 있는 것이 뭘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의 스펙이라든지 또 성공한 것, 또 여러 가지의 명예, 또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영향력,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바울은 어떻게 말하고 있냐면 내게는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것이 없다. 그러니까 내가 자랑할 것은 오직 한 가지, 십자가뿐이다. 이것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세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세상의 자랑을 버리는 결단, 그리고 십자가의 영광을 붙드는 믿음, 그리고 십자가의 삶으로 살아가는 제자도, 이것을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나는 다른 것보다도 나는 십자가만 자랑하겠다. 거기에 집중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세상의 자랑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 앞에서 결단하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의 14절 전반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랬어요. 여기 자랑한다, 이것은 어떤 뜻을 갖고 있냐면 자기 존재에 기반을 둔다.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기반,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를 자랑한다는 것은 내 삶의 기반이 바로 십자가다, 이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자가가 자기의 삶의 전부이면서 존재 이유로 삼겠다고 하는 것이 바울의 고백입니다. 존 웨슬리는 옥스퍼드에서 홀리클럽을 조직을 했습니다. 이 홀리클럽에서 금식하고 기도하고 선행을 힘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마음속에는 죄책감이나 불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1738년에 올더스게이트 거리에서 믿음으로 의롭게 함을 받는다, 이런 로마서 서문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 마음이 뜨거워졌다 그랬어요. 그래서 복음적 회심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는 구원의 확신을 얻게 되었고 십자가 은혜를 참되게 깨닫게 됐습니다. 비로소 거기에서 아, 복음이라는 것이 이거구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이것이구나, 이것을 발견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누구나 사람들은 자기의 자랑거리를 찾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자랑 삼아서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기 싶어하죠. 학벌이라든지 뭐 재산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것들 참 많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은 다른 것보다도 오직 십자가만 자랑하겠다고 말합니다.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이거는 그럴 수도 없다. 결코 아니다. 아주 강한 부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십자가 외에 나는 자랑할 것이 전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십자가 안에서만 참된 영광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바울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자랑거리가 있지 않습니까? 나는 이렇게 여기서 봉사하고, 난 저기서 봉사하고, 난 이런 여러 가지 경력도 있고, 난 이렇게 여러 가지로 헌신했고, 이런 여러 가지 많은 자랑거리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바울이 빌립보서 3장 7절부터 8절의 말씀에 보면 자기의 모든 배경들을 배설물로 여기지 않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는 그 나머지의 것들은 다 배설물처럼 여기고 있다는 겁니다. 배설물이 뭐예요? 몸 안에서 영양가가 없어가지고 다 버려진 바 된 것이 배설물 아닙니까? 내 삶의 영역에서 그 나머지의 것들은 다 별 가치가 없고 영양가가 없어서 그냥 나는 버리게 되었다. 그것이 자기의 모든 환경적인 면에서 보여지는 여러 가지의 학문적 배경이라든지 자기의 어떤 지위라든지 이런 것들이라는 말입니다. 십자가를 앞에 놓고 보니까 그 십자가 외에는 다른 것이 자랑거리가 아니겠구나. 그렇게 고백을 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좀 적용해 볼 필요가 있는데, 생명력 있는 신앙의 시작은 바로 자기 자랑을 내려놓는 데부터 시작되어진 것입니다. 내가 정말 신앙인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제일 먼저 어떤 것이 시작되어져야 되냐면 내 자랑거리, 인간적인 자랑거리, 그것을 내려놓는 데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이란 말입니다. 나의 공로를 내려놓고 그리스도의 은혜를 붙드는 자만이 진정한 참된 신앙의 첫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오늘 웨슬리처럼 십자가 앞에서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거죠. 여러분 중에 혹시 체험이 있으신 분이 있을 거예요. 십자가를 붙들었더니 내 삶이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런 고백이 있는 분이 있을 겁니다. 제가 어떤 분 얘기 들어볼 때는 십자가만 바라보면 눈물이 나는 분이 있더라고요. 십자가, 우리 교회도 십자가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의 십자가는 좀 독특해요. 십자가를 가만히 보시면 이렇게 펴 있잖아요. 그냥 민자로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펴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 고난받은 주님의 십자가를 상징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주님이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심으로 내가 고난받아야 될 그 자리에 주님이 계셨고, 주님이 대신 그 십자가를 지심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던 겁니다. 그 은혜를 생각할 때 그 십자가는 나의 최상의 최고의 자랑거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생명을 바꿔놓으신 그 십자가, 오늘 사도 바울이나 존 웨슬리 목사님도 이것을 자랑하겠다고 고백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먼저는 내 자랑거리를 버려야 되겠다, 그런 고백입니다. 두 번째로는 십자가를 붙들라는 겁니다. 십자가를 붙들라는 것은 세상에 대한 죽음, 또 그리스도에 대한 생명을 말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못 박혔다, 이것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단순히 죽음을 당했다 이런 뜻이 아니라 결정적으로 관계가 완전히 끊어졌다, 세상과는 완전히 끊어졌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세상 자랑 모든 거 다 끊어져 버렸다, 이런 뜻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은 나에 대해서 죽었고 나도 세상에 대해서 죽었다는 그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바울은 세상의 기준, 성공이나 인기나 명예나 이런 것에 더 이상 묶여있지 않았습니다. 그의 삶은 십자가로 완전히 재정의가 된 겁니다. 십자가는 내 자아를 내려놓게 합니다. 여러분, 이 의미를 잘 생각해 보십시오. 십자가는 내 자아를 내려놓게 한다는 거예요. 내 안에 싹트고 있는 여러 가지 자아가 있지 않습니까? 내 생각, 내 계획, 내 물질, 내 시간, 이 모든 것들에 관해서 십자가는 그 내 자아를 내려놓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내 기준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는 희생과 섬김의 삶으로 우리를 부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존 웨슬리가 왜 탁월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느냐면, 그런 편안한 옥스퍼드 교수직, 또 교회 안에서 안정된 사역, 이것을 다 내려놓습니다. 다 내려놓고 광야로 나아갑니다. 광야는 어떤 곳입니까? 가난하고 헐벗고 괴로움 당하고 있고, 교회에 가고 싶지만 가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못 가는 그런 이들에게 찾아간 겁니다. 교회 문이 닫힌 곳마다 그런 들판이나 광산 입구나 시장터나 거기에서 설교를 했습니다. 그의 목표는 사람들을 교회로 모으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앞으로 그들을 인도하는 것이 그의 목표였습니다. 자기가 경험한 십자가, 그 십자가를 많은 사람들에게 그 십자가로 인도하는 것, 그것이 존 웨슬리의 사역이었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적용할 두 번째는, 오늘날 우리는 세상 속에 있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자로 살아야 되겠다는 겁니다. 우린 여전히 세상 속에 있어요. 교회라고 하는 이 울타리를 또 떠나게 되면 또 다시 세상이라고 하는 곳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렇지만 거기에 속하지 않은 우린 성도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염두해야 됩니다. 십자가의 능력은 우리를 세상의 가치관으로부터 해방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죽은 자처럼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세상은 나를 비웃어도 나는 십자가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서 핵심의 고백은 뭐냐면, 나는 세상에 대하여 죽었고 또 세상도 나에 대해 죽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이 떠오르게 되죠. 자, 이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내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 인자가 사람 인자이지만 실제적으로는 IN, 영어로 말하면 뭐뭐 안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주님이 내 안에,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죠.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 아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내 정체성을 분명히 해야 돼요.
내 안에 주님이 계신가? 주님이 일하고 계신가? 말로만 고백으로만 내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러면 십자가의 고난을 나도 함께 짊어지고 있는 자 아닙니까? 그분 안에 내가 살아가는 것인데 이런 고백을 하면서도 아직도 내가 살아있습니다. 내가 죽은 것 같지만 죽은 채 하는, 죽은 것도 아니고 죽은 채 하는 그 모습이 우리 안에 있지 않습니까? 내 자아가 죽어야 내가 사는 것입니다. 내 자아가 죽지 않으면 내가 온전하게 살 수 없습니다. 이게 말이 참 애매한 말 같지만 내 자아가 죽어야 내가 사는 것입니다. 이것을 여러분 바로 분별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십자가를 살아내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사랑과 희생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바울에게 십자가는 어떤 신학적인 교리나 삶의 방식, 신학적인 어떤 교리가 아니라 자신의 삶의 방식이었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여러분, 내가 죽었어요. 그러면 어떤 의지가 있습니까? 어떤 주장이 있습니까? 어떤 뭔가를 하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까? 없죠. 내가 죽었는데 가만히 보십시오. 내가 살아있어서 그래요. 내가 죽지 않고 내가 온전하게 주님 안에서 내가 죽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자꾸만 이러저런 문제의 거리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바울의 삶은 자기를 부인하고 섬기고 사랑으로 헌신하는 것으로 채워졌어요. 존 웨슬리 목사님 마찬가지입니다. 온 세상은 나의 교구다. 그러면서 가난한 사람들 또 버려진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태웠습니다. 그가 자랑한 것은 어떤 학문도 아니고 교단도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헌신하는 십자가의 삶이었습니다. 그것이 그의 삶의 전부였어요. 십자가를 자랑하니까 십자가 앞에 나오는 이들이 많았고 그 십자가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다시금 삶의 의미를 가지고 사회를 변화시키는 일을 위해서 힘쓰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 당시 18세기를 변화시켰던 원동력이 무엇이었습니까? 이 영국 사회를 변화시켰던 것은 바로 복음운동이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습니까? 존 웨슬리 한 사람의 그 영적인 부흥운동이 바로 그 사회를 변화시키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세 번째로 적용할 것은 오늘 우리가 십자가를 자랑한다면 우리가 말로만이 아니라 삶으로 드러내자는 것입니다. 용서할 수 없는 자를 용서하고 그리고 십자가만을 자랑하겠다고 하는 그 고백이 우리 입술에서 나와야 될 것입니다. 남들이 외면한 자를 품게 될 때 비로소 그것은 십자가를 자랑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나를 희생해서 한 영혼을 살리게 될 때 십자가가 빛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제 11월 9일 예수사랑 생명축제에 초점을 맞추고 우리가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생명축제 또한 십자가를 자랑할 기회입니다. 여러분, 전도라고 하는 것은 나의 능력을 자랑하는 일이 아니라 십자가의 사랑을 보여주는 행위가 바로 전도입니다. 전도는 나의 능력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사랑을 보여주는 행위입니다. 내가 아니라 예수님을 자랑하게 될 때 우리의 마음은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간단하게 정리합니다. 바울은 다른 것에 관심 두지 않았습니다. 나는 십자가를 자랑하노라. 그것이 바로 바울이 자랑했던 전부였습니다. 존 웨슬리가 붙들은 것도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드러내야 될 것도 또 유일한 영광도 바로 십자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십자가의 자랑이 무엇이겠습니까? 세상의 자랑거리를 버리는 결단입니다. 또 세상에 대해서 내가 죽고 그리스도에 대해서 내가 살아가는 것이 바로 십자가 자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랑과 희생으로 복음을 살아내는 그런 삶이 바로 십자가 자랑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이런 고백을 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주여, 세상 자랑 다 버리고 오직 주님의 십자가만 자랑하게 하소서. 한번 같이 해볼까요? 시작. 주여, 세상 자랑 다 버리고 오직 주의 십자가만 자랑하게 하소서. 아멘. 십자가만 자랑하게 될 때 교회가 생동력 있고 교회가 살아나게 됩니다. 또 우리는 능력을 얻게 됩니다. 또 잃어버린 영혼들은 그 십자가의 사랑을 보고 주님께로 나오게 됩니다. 이것이 진정한 복음적인 복음의 부흥인 것입니다. 복음으로 말미암는 부흥, 이것은 여러분이 십자가를 자랑하게 될 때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을 하는 것도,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도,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도 결국에는 십자가 자랑입니다. 그 십자가 자랑이 여러분의 삶의 전부가 되시고, 그래서 누구를 만나든지 주님의 십자가를 경험하도록 여러분이 그렇게 빛을 비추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사도 바울은 나는 다른 것 다 접어두고 십자가만을 자랑하겠습니다. 그 고백으로 나아갔습니다. 존 웨슬리 목사님도 갈라디아서 6장 14절의 말씀, 자신이 사제로 안수를 받고 난 후에 첫 번째로 설교했던 이 본문을 가지고 내 생애에 십자가를 붙드는 삶을 살겠다고 고백하면서 십자가의 삶을 살아냈던 그런 사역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 우리도 세상에 여러 가지 자랑거리가 참 많겠지만 그런 거 다 내려놓고 십자가만 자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대해서는 죽고 그리스도에 대해서 하는 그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과 희생으로 복음을 살아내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를 자랑하겠습니다. 십자가 안에 거하는 삶이 살겠습니다. 이런 고백이 날마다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것이 늘 익숙한 삶의 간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축복하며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과 함께 인사 나눕니다. 십자가만을 자랑합시다 하고 인사 나누겠습니다. 십자가만을 자랑합시다. 자신의 미모만 자랑하지 말고 십자가만 자랑합시다. 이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일과 모레에 걸쳐서는 우리 청주 북지방 목회자 가족들이 저 신안에 또 영광에 순교지를 탐방합니다. 1박 2일 동안 탐방하는데 여러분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고 은혜 가운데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또 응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감리사로 이번에 처음 이제 이 행사를 하게 되는데 이번에 한 34명이 이번에 참석을 하게 됩니다. 외부로 1박 2일로 나가는 프로그램이 많지 않았는데 이번에 특별히 여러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해서 또 은혜 가운데 잘 준비가 되어져서 내일 아침에 일찍 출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1박 2일이긴 한데 한 2박 3일 정도의 여정으로 아주 타이트하게 이곳저곳에 다니면서 순교지를 순례합니다. 그래서 순교적 신앙을 가지고 돌아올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총남녀 선교회 야유회가 다음 주 목요일 아산에 있는 피나클랜드 수목원과 또 온양민속박물관을 다녀올 계획입니다. 아주 은혜로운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준비해 주시고, 아직 기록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늘까지 신청 받아요. 내일부터 안 받을지 몰라요. 그러니까 빨리 기록하시고, 그래서 저희가 차량도 준비해야 되고 여러 가지 준비할 것들이 많습니다. 함께 협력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교회 대청소, 이제 생명축제를 앞에 두고 11월 1일 첫째 날 월삭기도 드린 날 9시 30분부터 우리 전교인들 나오셔서 이것저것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도록 함께 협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생명의 삶 11호로 나왔습니다. 찾아가 주시기 바라고요. 교회 홈페이지 늘 확인해 주시고요.
또 그동안 뭐 회복곡간이라든지 만나를 만나다 놓친 분들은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계속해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도란나버작교 81기 잘 진행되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 동안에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또 여러분 멋지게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드린 예물 위해서 기도하고 축도함으로 오늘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헌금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늘 찬양 중창단에서 드렸습니다. 범사에 감사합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 맺는 복된 가정 되게 하소서. 조용석 권사님 드리셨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복된 주일 오후를 맞이해서 십자가만 자랑하겠다고 하는 고백이 내 삶의 일부가 되고 또 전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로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십자가 은혜로 죄사함을 입었습니다. 십자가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다시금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십자가로 인해서 주님과의 화목을 이루는, 하나님과의 화목을 이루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십자가만을 자랑하겠습니다. 그 고백을 가지고 이 한 주간을 멋지게 살아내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오후 시간에도 귀한 예물을 봉헌합니다. 귀한 늘찬양 중창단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찬양으로 영광 돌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귀한 권사님 가정에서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맺혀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복되고 아름다운 열매 주렁주렁 맺히는 귀한 믿음의 가정 될 수 있도록, 신앙의 명문가를 세워가는 귀한 가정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삶도 주님께 의탁합니다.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멋지게 주님 안에서의 복된 열매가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넓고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과 내주하심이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배 후에 교구장님들 모임이 목양실에서 있겠습니다.